안녕하세요. 자유대학 대표 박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원래 화요일 날 명동에서 행진을 하는데 저기 뭐 별것도 아닌 대진연 애들이 방해하러 온다고 해서 저희가 맞불 집회하러 여기 왔습니다.
장하다! 멋지다!
근데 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한줌단이어서 힘을 쓸 필요가 없었습니다. 맞습니까? 네. 이 연설을 시작하게 이 자리를 마련해주신 트루스포럼과 귀한 발걸음을 함께해주신 모스탄 대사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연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아마 지난주에 안 좋은 소식들이 많이 겹쳐서 많이 힘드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수백만 명의 시민들이 거리로 나와 부정선거를 외쳤지만 결국 이번 대선에서도 조작된 선거로 인해 가짜 대통령이 세워졌습니다.
맞습니다.
수많은 애국 국민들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밤을 지새우며 싸웠지만 결국 우리 죄 없는 진짜 윤석열 대통령은 에어컨 없는 독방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분명히 진실과 정의는 우리의 편인데 권력은 거짓과 부정을 일삼는 자들에게 넘어가 버렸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느끼실 좌절과 분노 저희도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의 노력이 당장 눈에 보이는 결과로 이어지지 않을 때 지치고 낙담하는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멈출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인내하고 견디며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맞습니다.
오늘 점심에 모스탄 대사님과 저와 유튜브로 인터뷰를 하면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국민의 시간과 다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당장을 원하고 당장의 변화를 바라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과정을 다 아시고 우리의 실망과 슬픔 그리고 기다림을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결코 늦지 않으며 가장 완전한 시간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그때까지 흔들림 없이 맞서 싸워야 합니다.
맞습니다.
지금 4050 세력들, 586 좌파 세력들이 권력을 움켜쥐고 나라를 공산화의 길로 몰아세우고 있습니다. 바로 근데 그 마지막 문턱에서 우리 2030 청년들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